자, 일 번은 푸시면서 오, 이게 맞나? 틀리나? 이랬을 것 같아요. 천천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 번 보시면 회전 원리를 설명한 것 중에 틀린 걸 골라라 라는 문제였고, 일 번 보세요. 회전자의 회전 속도가 증가할수록 도체를 관통하는 자속수가 감소한다. 결론은 맞아요. 자, 봐봐요. 우리가 음, 이게 말굽자석이고 원판이라고 했을 때 얘 가만히 있어. 말굽자석을 가만히 둬요. 이런 상태, 얘 정지시죠. 그러면 말굽자석에서 들어가는, 여기서 나오는 자속수가 백 개라고 한다면 백 개가 그대로 관통이 됩니다. 그쵸? 근데 얘 움직이기 시작해. 얘가 천천히 움직였을 때랑 얘가 엄청 빠르게 움직였을 때랑 얘한테 쇄교하는 자속을 생각해보면 정지했을 때가 백이에요. 얘가 움직이기 시작해요. 움직이기 시작하면 쇄교하는 자속수가 어떻게 돼요? 더 점점 줄어들죠. 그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줄어들어요. 그래서 도체를 관통하는 자속수가 감소한다가 맞아요. 자, 회전 속도가 증가할수록 슬립은 어떻게 된다고? 감소한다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죠. 자, 삼 번. 부하를 회전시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회전자 속도는 동기 속도보다 작아야 된다. 이 조건. 반드시. 그래야 얘는 구동이 가능하다라고 했잖아요. 자, 사 번. 회전 원리죠. 삼상 교류 전압을 공급하면 고정자 내부에서 회전 자기장, 속도가 동기 속도인 회전 자기장이 발생합니다. 했잖아요. 이걸 따라 도는 거고. 누가? 회전자가. 정답은 이 번이 틀렸죠. 음. 일 번만 잘 이해하셔도 유도 전동 이해가 다 끝난 거예요. 그래서 이 번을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 번 볼까요? 까먹으셨죠, 이거? 보니까 다 많이 틀렸어요. <clears throat> 일단은 기동 전동기로서 유도 전동기를 사용한대요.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엄청 빠른 동기 속도를 딱 결합해가지고 같이 도는 전동기가 있었어요. 누구였죠? 동기 전동기. 이름이 동기인 이유는 동기 속도와 같이 동기화돼서 도니까 동기 전동기야. 그래서 이때 동기 전동기 극수가 십 극이었대요. 제가 뭐라고 말했어요? 동기 속도 무진장 빠르다. 멈춰있는 게 갑자기 이 빠른 거랑 같이 돈다? 말도 안 된다. 그래서 얘가 뭐다? 기동 토크가 영이었다라고 했다고. 그래서 이 기동 토크를 살려주는 방법으로 일 번 제동권선이라는 녀석을 써서 지가 스스로 돌게끔 했던 게 자기 기동법이라는 게 있었단 말이에요. 자, 반면에 이번에는 그냥 이 계자에 유도 전동기를 달아. 그래가지고 한 바퀴 엄청 빠르게 한번 쫙 돌고 빼버려. 그러면 관성에 의해서 얘가 속도가 살짝 느려지고 동기 속도랑 딱 맞아가지고 이제 같이 돌 수가 있어. 이럴 때 쓰려고 했던 게 동기 전동기 기동법. 단 얘는 유도 전동기로 돌렸을 때는 동기 속도보다 조금 더 빨라야 돼. 그래야 얘가 느려지면서 맞춰서 돌 수 있어요. 그래서 유도 전동기의 극수, 유도 모터의 극수는 동기 모터의 극수보다 네, 맞아요. 작아야 돼요. 마이너스 이제 생각나죠? 네, 정답 일 번. <laughs> 그쵸? 마이너스 이 극. 그래야 더 빨라지니까. 속도는 극수에 반비례하니까요. 자, 이거 지금 모르시는 분 없어야 돼요. 자, 삼 번. 삼 번 뭐, 뭐다? 소음을 줄인다. 자, 사 번. 사 번은 말씀드린 적이 없지만 제 수업을 잘 들으셔서 기억을 잘 하시는 분이면 정답 바로 찍었을 거예요. 제가 직류기 이외에는 파권을 쓴다고 했어요? 안 쓴다 그랬어요? 안 쓴다 그랬어. 다 중권 쓴다 그랬어. 그리고 이걸 잘 몰랐더라도 단층이요. 굉장히 거슬리죠. 우리는 무조건 뭐 써요? 이층권. 어, 안 써, 단층. 그래서 정답은 일 번. 나머지는 다 맞아요. 그래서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 번 볼게요. 슬립. 이건 별표죠. 무조건 맞추세요. 엔에스분의 엔에스 마이너스 엔 이거죠. 음. 자, 육 번. 여기서 공식을 줬어요. 자, 슬립 한번 구해볼까요? 슬립은 동기속도분의 동기속도 빼기 회전속도. 그리고 여기선 곱하기 백 안 해도 되죠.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네, 이거 나와요. 자, 칠 번은 조금 더 어렵게 꽈어요. 왜? 동기 속도를 안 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일단 회전 속도는 줬어. 근데 동기 속도 안 줬는데 동기 속도 구할 수 있게끔 조건들은 줬어요. 육극분의 백이십 곱하기 오십 헤르츠. 그럼 얘는 아, 천 알피엠이구나. 자, 이제 끝났죠. 대입. 그러므로 슬립은 천 알피엠분의 천 마이너스 구백오십오 곱하기 백 하면 되겠죠. 이런 몇 프로? 사 점 오 퍼센트 나오죠. 자, 팔 번도 봐봐요. 슬립이 일이래요. 자, 우리 정회전 시 슬립은 항상 누구와 누구 사이에 있어요? 영과 일 사이에 있어. 일이 가장 클 때죠. 슬립이 가장 크다? 속도차가 제일 크다? 회전자가 멈춰 있구나. 여기 가야죠. 그러니까 유도 전동기 정지 상태다. 이 번이 돼야 돼요. 자, 구 번. 삼상 유도 전동기 이번에는 역회전 시 슬립의 범위를 물어봅니다. 역회전은 어디에서 어디 사이다? 일에서 이 사이다. 자, 또 같은 문제 나왔어요. 제가 아까 두 문제라 했지만 세 문제네요.
무부하 상태 시가 여기서는 핵심이죠. 무부하 상태야. 그러면은 유도 전동기 입장에서 얼마나 가벼워요? 부하가 하나도 없네? 속도가 제일 빠를 때 이론상으로 이때를 동기 속도로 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무부하 상태 시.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슬립은 정상 상태, 정회전 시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범위 안에 있어요. 속도가 제일 크니까 슬립은 제일 작아야지. 그러니까 얼마다? 영. 정답 이 번. 이거 삼 번으로 하신 분 엄청 많아요. 네, 나만 그런 거 아닐걸요? 다 그랬을걸요? 그래서 <laughs> 이거 잘 봐주시고.
저는 영어로 했는데.
어, 우리 선생님만 영어로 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역시. 자, 십일 번 볼까요? 회전수를 물어봐. 자, 회전 속도 공식 어떻게 됐어요? 일 마이너스 S 곱하기 엔에스. 이거 다시 쓰면 일 마이너스 S 곱하기 P분의 백이십 에프. 여기까지 가야죠. 자, 슬립이 몇 프로? 오 퍼센트, 일, 영 점 영오 곱하기 극수는 사 극에 백이십 곱하기 육십. 이거 하면 천칠백십 나와요? 네. 자, 십이 번 문제 볼게요. 이번엔 극수를 구하래요. 그래서 뭘 줬냐면 회전수도 줬고 슬립 줬고 주파수도 줬네요. 아, 그러면 회전 속도를 한번 구해볼까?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일 마이너스 S 곱하기 P분의 백이십 에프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래서 대입해요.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삼 곱하기 P분의 백이십 곱하기 육십일 때 얼마가 나와야 돼요? 천백육십사가 나와야 돼요. 저는 이거 대입했습니다. 일단 오 극, 칠 극, 바로 육 극 집어넣었죠. 그러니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 자, 십삼 번 문제 볼까요? 십삼 번 문제는 지금 슬립이 영 점 영오, 오 퍼센트 끼는 유도 전동기인 거야. 근데 내가 그때 전원 주파수를 육십 헤르츠를 줬어요. 자, 전원 주파수라는 건 고정자에 공급되는 주파수고, 그때 뭐 회전자가 멈춰 있으면 그대로 육십 헤르츠가 그 다 들어가겠죠. 하지만 움직이기 시작해. 얼만큼 차이로? 영 점 영오 퍼센트의 차이로, 아, 영 점 영오, 아니, 오 퍼센트의 차이로. 그러면 그만큼의 차이가 나겠죠. 항상 정지시와 운전시는 이 슬립만큼의 차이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육십 헤르츠 곱하기 오 퍼센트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삼 헤르츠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십사 번. 회전자 입력을 피 투, 슬립을 S라고 했을 때 기계적 출력인 아웃풋과의 관계식입니다. 자, 피 투를 백 퍼센트를 주게 되면 기계적 출력은 얼마로 나왔어요? 일 마이너스 에스엔 값으로 나왔어. 그쵸? 그러므로 피 아웃풋은 일 마이너스 S 곱하기 피 투가 되더라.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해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 이게 가고요.
자, 십오 번도 볼게요. 십오 번은 일 차 값을 줬어요. 이거 돌려서 말해주는 거잖아요. 뭘 돌려서 말해줘요? 아, 이 차 입력값이 오십구 킬로와트구나. 이거 돌려서 주는 거라고요. 그죠? 일 차 측에서 나오는 출력이 곧 이 차 측 입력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일 차 입력에서 손실을 뺀 게 일 차 출력이 될 거니까 그게 곧 이 차 입력이 되더라. 자, 슬립이 삼 퍼센트, 기계적 출력. 자, 여기 그대로 대입하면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삼 곱하기 오십구. 그러므로 정답은 오십칠이 나와야겠죠. 자, 십육 번 볼까요? 전부하 시 슬립이 오 퍼센트, 이 차 저항손이 오 점 이육. 이 차 저항손이라는 게 뭐예요? 동손 말이에요. 저항에서 나오는 동손. 피씨투가 되겠죠. 그때 이 차 입력이 얼마냐? 자, 제가 입력을 백 퍼센트를 줍니다. 그러면 손실은 얼만큼 나온다? 딱 슬립만큼 나온다 그랬어요. 자, 그러므로 동손은 S 곱하기 피투와 같다. 요런 관계가 성립을 하더라. 그쵸? 자, 근데 얘를 알고 얘를 몰라요. 그래서 식을 살짝 변형해 볼까요? 그쵸? 그러면 피투는 S분의 피씨투가 됩니다. 슬립 영 점 영오고요. 피씨투는 오 점 이육입니다. 요거 계산하면 되잖아요. 정답은 삼 번이 나와요. 이거 한 번만 더 풀면 잘 풀 수 있겠죠? 그쵸? 어.
저항선이 뭔지를 몰랐어요.
아, 저항에서 나오는 손. 저항에서 나오는 손은 동손밖에 없어요. 동손이라서, 아, 저항에서 나오는 손은 동손밖에 없는 건 아니고 철손이 있어요. 그리고 동손 둘 다 저항에서 나온 저항손인데 여기는 철손이 아니고 이 차 측에 전류가 흘렀을 때 나온 손실이니까 동손이 가야죠. 혹시 십칠, 십팔, 십구, 이십 푸신 분이 있다면 답만 알려드릴게요. 이따가 우리 다시 풀 건데 여기는 제가 계산하니까 십구 점 일이 나왔고요. 여기는 일이 나오고, 자, 역률이 높아지는 이유 딱 하나죠. 무슨 값이 증가하면? R 성분이 증가하면 역률이 증가합니다. R 성분 증가하는 거 어디 있어요? 일, 이, 삼, 사 중에 사 번. 네, 저항을 증가시켰잖아요. 자, 이십 번, 이십 번. 이건 틀리면 안 돼요. 구리손을 두 글자로 말하면 무슨 손? 동손. 에이, 구리 동자 쓴다 그랬잖아요. 동손. 동손은 어디서 나오는 손? 저항에서 나오는 손. 사 번이요. 자, 지금 우리 전동기 되게 많이 배웠죠? 직류 전동기, 동기 전동기, 유도 전동기. 토크는 변함이 없어요. 우리 전동기는 항상 입력을 주면 출력이 나오죠. 출력이라 하면 전기적인 출력도 있고 그게 곧 기계적 출력과 같다. 지금 여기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기계적 출력이 지금 뭘로 나왔어요? 아, 출력이 기계적 출력으로 나왔다. 이게 같다에 두고 이제 식을 가지고 오면 결국에는 이렇게 되더라. 구 점 오오 곱하기 회전 속도분의 출력, 단위는요 뉴튼 미터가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잠깐이요. 우리가 기계적 출력과 입력 사이에는 요런 관계가 성립한다는 걸 봤어요. 그렇죠? 그리고 아까 여기서 보면서 어? 회전 속도 또한 기계적 출력과 입력 사이 관계랑 똑같이 나오더라. 이거 맞죠? 그래서 이 두 개였단 말이에요. 이걸 그대로 여기다 집어넣어봐요. 그러면 여기 어떤 결과도 나올 수 있어요? 구 점 오오 곱하기 동기 속도분의 이 차 입력값도 나올 수가 있어요. 똑같은 거죠. 뉴튼 미터. 자, 만약에요. 문제에 기계적 출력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회전 속도가, 그러면 여기 공식에 집어넣어서 토크를 계산하는 게 맞겠죠. 근데 이걸 안 주고 입력값이 얼마고 그때 극수가 얼마고 주파수가 얼마고 막 이렇게 줘. 그러면 우리는 어디다 대입해서 풀어야 돼요? 여기다 대입해서 풀어야 돼요. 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회전수 혹은 회전 속도를 주면 얘 짝꿍은 기계적 출력이 되지만 동기 속도를 줬어요. 동기 속도를 주면 얘 동기 속도의 짝꿍은 누가 되는 거야? 이 차 입력값이 되는 거예요. 혼용하지 마세요. 물론 그런 문제가 많이 나오진 않지만 동기 속도 넣고 기계적 출력값 넣으면 토크가 잘 계산이 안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짝꿍으로 넣고 계산하셔야 돼요. 그래서 입력값은 동기 속도하고 짝꿍, 출력값은 회전 속도하고 짝꿍이라는 거, 요것만 하나 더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토크 이식 말고 킬로그램 미터로도 나타낼 수 있잖아요. 그쵸? 킬로그램 미터로 나타내면은 여기 앞에 어떻게 바뀌어야 돼요? 네, 그렇죠. 영 점 구칠오죠. 우리가 토크는 영 점 구칠오 곱하기 회전 속도분의 기계적 출력 단위 킬로그램 미터가 됩니다. 이거 다시 쓰면 어떻게도 쓸 수 있어요? 영 점 구칠오 곱하기 동기 속도분의 이 차 입력값으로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다? 토크 이렇게 가요. 그래서 토크식은 여전히 변함이 없다. 똑같다. 그러므로 토크 계산하는 문제는 제발 틀리지 마시라고요. 자, 여기서 조금만 따라와 보세요. 제가 이걸 토크 중심으로 식을 유도했다면 이번에는 이 차 입력값을 중심으로 한번 여기서 식을 좀 바꿔볼게요. 얘를 주인공으로 식을 바꾸면 피투는 어떻게 됩니까? 토크 곱하기 동기속도 곱하기 영 점 구칠오분의 일 그리고 입력이니까 와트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따라오시나요? 그러면 제가 이 식을 왜 이렇게 바꿔서 유도를 했냐? 자, 동기 속도는 주파수가 결정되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동기 속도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육십 헤르츠가 딱 들어갔어. 그럼 육십 헤르츠에서 나오는 속도가 계속 변해요? 아니잖아요. 그쵸? P는 백이십, 어, P분의 백이십 F로 고정, 고정이야. 일정. 얘는 변함이 없죠? 상수. 이거 두 개는 변하지 않아요. 자, 그럼 결론이 어떻게 나와요? 어? 이 차 입력값 그대로 토크가 나오네? 이 결론 가죠. 그쵸? 그래서 이걸 이때 요 이 차 입력값을 우리가 뭐라고도 부르냐면 얘 와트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를 동기 와트라는 표현을 써요. 자, 참고로 우리가 뒤에 와트가 붙는 애가 다른 애가 또 있었어요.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임피던스에서 나오는 와트, 얘 누구였어요? 네. 자, 동기 와트, 동기 와트는 누구예요? 이 차 입력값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입력값. 이렇게 되지. 아, 입력값이 그대로 토크가 되는구나. 왜? 예, 이런 관계 때문에. 그래서 이걸 동기 와트라고 합니다. 입력값. 그래서 이 차 입력값 이꼬로 동기 와트라는 표현도 쓴다는 거. 자, 근데 요 우리 이거 한번 계산해 볼까요? 우리가 출력 P는 전압, 전류, I제곱 R, R분의 V제곱이 있었죠. 그쵸? 그래서 얘를 계산해 보려고 해요. 이 차 측에 흐르는 전류가 어디로 가? 이 차 측에 있는 전체 저항 성분이요. 그러니까 그게 부하 측이랑 권선 측이랑 그걸 다 합한 걸. 그걸 저는 그냥 전체 저항 측 이렇게 한번 써볼까요? 그러면 이만큼 해서 동기 와트가 생겨요. 근데 요 아이투를 계산해 볼게요. 아이투를 계산하면 이제 우리가 이해를 위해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게 회전자 측의 등가 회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회전자 측에 감겨있는 권선 저항, 이 차 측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거기에 리액턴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 이런 형태로 돼 있을 텐데 여기에 전류가 흐를 겁니다. 그쵸? 여기에 전류가 흘러가지고 작동을 하게 되면 전체 여기에서 나오는 입력값이라고 하는 거면 이 이 차 전류가 여기 전체 저항 성분에서 나오는 그 와트 값을 말한단 말이에요. 네, 여기서 이걸 보면 우리가 이 차 측에 흐르는 전류를 옴의 법칙으로 한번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 전류는 전체 합성 저항분의 전압 이렇게 가죠. 여기서 얘네 둘의 합성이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해보면 전류의 제곱이잖아요. 여기 전류 제곱이 요 전체 합성 임피던스를 밑으로 넣고 전압분의 했을 때 전류가 나오니까 전류의 제곱을 하면 전압의 제곱과 같단 말이에요. 지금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여기서 식을 굳이 이 지금 제가 쓴 식이요. 이거 틀렸어요. 이렇게 등가 회로를 그려가지고 하면 안 돼요. 근데 굳이 우리가 완벽하게 슬립을 넣고 계산할 필요가 없는 이유가 여기서 알고 싶은 건 딱 하나예요. 자, 동기 와트는 실제로 계산해보면 이 차 측 흐르는 전류의 제곱해서 열, 이제 나오는 와트인데 얘를 계산하면 결국에는 전압의 제곱에 비례하더라 이거예요. 당연한 거잖아요. 전류의 제곱이니까. 전류는 전체 임피던스분의 전압 해가지고 구하는 건데 입력, 아, 추, 아, 입력값은 전압의 제곱에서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만 일단 보시고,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요. 자, 보세요. 토크는 동기 와트하고 완전 정비례해요. 왜냐면 아까 봐다시피 이런 관계에 의해서. 그러면 여기서 또 한 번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입력이라는 동기 와트는 공, 이 차 측의 공급 전압의 제곱에 비례한단 말이에요. 그럼 결론은 뭐야? 얘는 얘에 비례하고, 어? 얘는 얘 제곱에 비례함으로 토크 또한 전압의 제곱에 비례하더라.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자, 보시면 결론만 말할게요. 그래서 자, 결론입니다. 결론은 이런 결론이에요. 동기 와트, 그러니까 다시 말해 이 차 입력 값이라는 녀석은 토크에 정비례합니다. 근데 계산을 해보면 동기 와트라는 녀석은 이 차 측에 걸리는 기전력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기전력의 제곱에 비례하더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도 토크라는 녀석, 다시 말해 이 차 측에서 나오는 토크도 결국에는 이 차 측에서 유기가 되는 전압의 제곱에 비례하더라. 그러므로 토크는 공급전압, 이 차 측 공급전압 제곱에 비례하더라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잘 와닿지 않아요. 그쵸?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외우면 돼요. 그냥 결론만 외워요. 어. 자, 참고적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우리 동기 전동기 했었어요.
동기 전동기에서 토크는요, 이렇게 가요. 그냥 전압에 비례해요. 그래서 이거 두 개가 좀 다르다. 얘는 출력에 의해서. 왜냐면 우리 기억나세요? 출력은 뭐에? 이분의, 아니지. 엑스에스분의 E 곱하기 V 곱하기 사인 부하각이었죠. 얘만큼 토크가 나올 거니까. 결국에는 얘하고 비례하는 거죠. 근데 유도 전동기는 제곱에 비례하는 거죠. 그래서 이건 뭐 알 필요도 없습니다. 나오지도 않을 거지만. 근데 얘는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는 기억하자고요. 그래서 결론만 말하고 우리 십 분 쉴게요. 유도 전동기에서 토크는 이 차 측 입력값하고 완전 비례 관계를 갖는다. 정비례 관계를 갖는다. 근데 이 차 입력값을 계산을 해보면 이 차 입력값이 공급 전압, 다시 말해서 이 차 측에 공급되는 전압, 유도 기전력의 제곱에 비례하더라 이거야. 계산해보니까. 그러니까 결론은 토크라는 녀석도 마찬가지로 이 차 측에 공급되는 전압의 제곱에 비례하더라 라는 거죠.